근데 실제로 문제를 보면 잘 모르겠어요.
응. 아, 문제를 먼저 모르겠어? 마지막 거가 뭐였지? 방부등식?
그 중간 거부터 하는 거는 괜찮은데 그 좀 초반 거는 안 들어서 그런 것도 있는데 좀 그런 거랑 그 탄젠트 점근선 그거 값 그거 구하는 것도 좀 안 돼요.
어, 어, 응. 어. 아, 오케이. 자, 우선은 사인, 코사인, 탄젠트 함수에부터 좀 간단히 설명을 좀 해줄게, 다시. 음. 어차피 뭐 삼각함수가 좀 어렵지.
네.
그치? 원래 이 수학 거의 애들 포기하는 부분이 삼각함수 부분이야. 어. 그래서 내가 이 새끼들 듣고 가라니까. 내, 내가 보기에는 지금 성태랑 다 들어야 되는데 이것들이 안 들어가서. 응? 그래서 내가 보기엔 필요한데. 자, 삼각함수 그래프부터 일단 설명을 할게. 삼각함수 그래프라는 건 우리가 이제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. 세 가지로 나와. 그치? 사인, 코사인, 탄젠트. 이런 식으로 나올 거야. 사인, 코사인, 탄젠트. 자, 그러면은 우리가 사인 그래프라는 건 y는 사인 x라는 형태로 나타날 거고, 그치? y는 사인 x라는 형태로 나타날 거고, 얘에 대해서 우리가 주기와 최대 최소. 그러니까 다시 얘기하면 이 사인 그래프에서 필요한 건 뭐냐면 주기와 최대 최소. 그 다음에 뭐였냐면 대칭성이었어. 자, 주기와 최대 최소, 대칭성이야. 자, 봐봐. 자, 주기라는 거는 우선 뭐였냐면 어, 하나의 그림이 끝나는 걸 얘기하는 거였어. 그치? 그림이 하나가 끝나는 상황을 얘기했고, 이 사인 그래프는 그림이 어떻게 그려진다 했냐면, 자, X축, Y축에 대하여 올라갔다 내려오는 요러한 그림이 될 거야. 그치? 올라갔다 내려오는 그림. 근데 이 그림이 그려지는 과정에 대해서는 내가 딱히 설명을 안 했어. 왜냐면 이제 어, 원래는 이제 책에는 설명이 되어 있는데 나는 결국에는 그 과정을 이해하는 것도 좋지만 음, 결국에 요 그래프를 먼저 좀 익숙해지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음. 우선 요 그래프를 그려줬고, 자, 이 그림이 딱 끝나는 지점이 어디였지?
파이.
그렇지. 요 지점을 잡고 가운데 지점 뭐였지?
파이.
파이. 자, 그 다음에 요 지점이 뭐였지?
이분의 일.
이분의 파이. 자, 그 다음에 이 지점이 뭐였지?
이분의 삼 파이.
그렇지, 이분의 삼 파이. 자, 그때의, 그때의 y 값을 읽어줬었는데, 자, 이때의 y 값 뭐지?
일.
네.
됐어?
음.
자, 그 다음에 이때의 y값 마이너스 이렇게 됐어, 여기까지?
마이너스
자, 우리가 이런 식으로 갈 거야. 자, 근데 첫 번째 사인 그래프는 주기가 뭐야?
이 파이.
이 파이까지. 그림이 하나가 언제 끝나? 이 파이일 때 끝나.
음.
자, 두 번째. 자, 최대값은 뭐야?
일.
일. 자, 최소값은 뭐야?
마이너스 일.
그렇지. 자, 그 다음에 우리가 요 점들은 반드시 기억해야 돼. 누구? 자, 요 점. 꼭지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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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꼭지점. 됐어, 여기까지. 그 다음에 이 사인 그래프와 코사인 그래프 이런 애들은 전부 다 계속해서 반복성을 띠게 될 거야. 맞니? 자, 요 앞에도 이렇게 이어질 텐데 이 사인 그래프는 지금 누구에 대해 대칭이야?
Y, Y축?
사인은 봐봐. y축에 대해 대칭이란 건 이렇게 전면 똑같아야 된다는 거거든.
음.
그래서 나 그림이 어떻게 됐어? 내려갔다 올라왔지.
네.
됐어? 그럼 요거와 요게 대칭이네?
네.
그러면 얘는 이렇게 돌린 뭐에 대해 대칭이야?
Y는
원점에 대해 대칭. 원점에 대해 대칭이란 건 무슨 뜻이냐면 자, x축, y축에 대하여 이러한 식의 그림이 있었을 때 얘가 이렇게 똑같이 반대로 돌린 애가 나오면 되는 거야.
음.
오케이? 자, 이렇게 될 거고. 자, 그 다음에 우리가 음, 이 얘기도 좀 할 수가 있어. 이 그래프는 누구에 대해서 대칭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?
Y는 X?
y는 x, y는 x는 아니죠. 왜 y는 x라는 건 이렇게 접면 역함수랑 똑같다는 거니까.
음.
그치? 그게 아니고 나는 이분의 파이에 대해서 어떤 상황이야?
아,
대칭의 상황이지. 그치? 자, x는 이분의 파이에 대하여 대칭이지. 자, 난 누구에 대해서도 대칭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?
이분의 삼.
어, 이분의 삼 파이. 됐어? 이분의 오 파이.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. 자, 그럼 얘는 뭐라고 일반화할 수 있어? 다시 얘기하면 x는 이분의 이엔 마이너스 일의 파이에 대하여 대칭이라고 얘기할 수 있지. 됐냐, 여기까지? 음. 자, 영 콤마 영에 대해 대칭인 것도 다시 얘기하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. 영 콤마 영도 되고 그 다음에 누구도 돼? 파이 콤마 영도 돼. 다시 얘기하면 영 콤마 영 대칭, 파이 콤마 영에 대해 대칭, 이 파이 콤마 영에 대해 대칭. 다시 얘기하면 뭐야? n 파이 콤마 영에 대하여 대칭.
자, 근데 얘를 X축으로 A만큼, Y축으로 B만큼 이동시키고, 그 다음에 X축으로 어, K배 하고 Y축으로 L배 해볼게요. 자, 그러면 위아래로 배를 한다는 건, 다시 얘기하면 Y축으로 L배를 한다는 건 여기다가 뭘 곱했다는 거야? L을 곱했다는 거야. 그러니까 식의 형태가 어떻게 된 거냐면 Y는 L sin 이런 식으로 나올 거야. 그 다음에 X축으로 몇 배 늘렸대? K배만큼 늘렸대. 됐어? 그럼 늘렸다는 건 반대로 여기 나눠주셔야 돼.
음,
아, 여기다 K분의 일 배로 바꿀게. 미안해. K분의 일 배로 바꿀게. 응. 혼란을 적게 주기 위해서. 그러면 반대로 이게 K배. X 빼기 X축으로 A만큼 이동, Y축으로 B만큼 이동. 이렇게. 자, 이러한 형태일 때는 우리가 이렇게 읽을 수 있는 거야. 다시. 그림이 어떤 식으로 될 거냐면 정확히는 몰라. 정확히는 모르는데 어찌됐든 간에 그림이 늘려지고 이동하고 늘려져가지고 이러한 상황이 만들어졌을 거란 말이야. 뭐 요렇게. 그쵸? 자, 그럼 이 최고점에 도달하는 값과 최저점에 도달하는 값과 그 다음에 나는 뭐만 찾으면 돼? 주기만 찾으시면 돼요. 됐어? 다시 일 번. 주기부터 찾을게요. 자, 주기라는 건 결국엔 양옆으로 움직이는 건 영향이 있어 없어?
없어요.
없지. 어차피 간격을 얘기하는 거잖아. 그럼 간격이라는 건 다시 얘기하면 이 양옆으로 움직이는 건 의미가 없고 요 K까지만 영향을 받는단 말이야. 따라서 주기는 어떻게 찾아? 케이엑스가 그림이 딱 끝나는 지점 이 파이가 되면 우리 그림이 끝나잖아. 오케이? 그래서 X는 뭐야? K분의 이 파이. 아, 이게 뭐야? 주기. 자, 이 번. 자, 최대 최소 할 건데. 자, 최대값이란 건 결국에는 사인의 최대값은 일이야. 그럼 만약에 내가 여기서 하나 걸어줄게. L이 양수였어. 양수였어. 그러면 얘는 최대값이 일이면 이 여기까지 L까지 읽었을 때 최대값은 뭐야?
일,
L인 거지. L배 S니까. 그러면 최대값은 앞에 것까지는 L인데 B만큼 더해야 Y 값이 나오잖아. 이동이야. 그치?
자, 최소는 이게 마이너스 일이 될 때까지, 그치? 그때가, 그때 지점이 되겠지? 그 다음에 여기다 L을 곱하니까 마이너스 L 더하기 B가 될 거야. 그치? 자, 그래서 우리는 얘를 이렇게 맞춰서 그림만, 그림만 그려주시면 돼. 음, 그치? 자, 코사인 그래프는 어, 다 생략하고 우리 요 부분만 다시 읽어볼게. 자, 코사인 그래프는 똑같아. 똑같은 얘기인 건데 옆으로 살짝 밀린 거야. 앞으로 살짝 밀렸다 생각하면 되는 거지. 얘가 코사인. 어. 자, 코사인 x 그래프. 자, 그럼 얘는 이렇게 될 거야. 코사인 x 그래프라는 건 주기와 최대 최소, 그 다음에 대칭성, 이걸 찾아주면 되는 건데, 코사인 그래프는 위에서 떨어지는 거였니? 밑에서 올라가는 거였니?
떨어지는
그렇지. 자, X축, Y축에 대하여 코사인 그래프는 위에서 쑥 떨어졌다 다시 쑥 올라오는 요러한 상황일 거야. 오케이? 자, 그 다음에 요 지점은 뭐야? 요 지점 파이.
파이.
자, 요 지점 뭐야?
이 파이.
이 파이. 자, 요 지점 뭐야?
이분의 일 파이.
이분의 파이. 자, 요 지점 뭐야?
이분의 삼.
그렇지. 자, 난 여기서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요 그림은 지금 전부 다 이 그림과 이 그림과 이 그림은 대칭을 띄어. 됐어, 여기까지? 요거에 대해서 싹 뒤집으면 이렇게 돼. 똑같아져. 그 다음에 자, 요 그림과 요 그림도 대칭이야. 어떻게? 딱 뒤집으면 똑같아. 그 다음에 똑같은 게 누구냐면 얘랑 얘랑. 잘 생각해봐. 이 그림 하나로 전부 다 뭐해? 만들 수가 있는 거야. 오케이? 이게 여기 코사인에서의 대칭성의 중요한 점이다. 자, 코사인 그래프는 일 번. 자, 주기는 이 파이인 거야. 됐어, 여기까지?
네.
자, 이 번. 자, 최대 최소는 당연히 일과 마이너스 일 사이에 들어갈 거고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어? 꺼졌어. 이게 이게 다섯 타임이 안 나오더라고 항상.
아,
음. 마지막 수업 때 항상 꺼져 이게. 자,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대칭성. 오씨, 누구야? 자, 봐봐. 우리 우선 점대칭부터 볼게. 자, 누구에 대해 대칭이냐면 이분의 파이에 대해 대칭인 거 보여 그림이?
네.
왜? 왼쪽으로 이어보면 왼쪽으로 이어보면 그림이 이렇게 될 거 아니야, 맞지?
네.
그러면은 얘랑 얘랑 아예 원점에 대해 대칭이겠지. 따라서 얘는 영 콤마 영 대칭. 그치?
네.
또 누구에 대해서도 대칭이라고 할 수 있어? 아, 미안해. 이분의 파이 거. 또 누구?
이분의 n n n
이분의 삼 파이 컴마 영에 대해서도 대칭이지.
영
맞아? 응. 얘 일반적으로 표현하면 뭐야?
이분의
이분의
이엔 마이너스 i
요렇게 됐어? 자, 그 다음에 선에 대해서 읽어볼게. 얘 누구에 대해 대칭이야?
y축.
그치. 다시 얘기하면 얘는 무슨 뜻이야? x는 영에 대하여 대칭이지. 자, 또 찾아봐. y는 영 말고 누구 있어? 파이 있네.
아,
그치? 어. 자, x는 파이에 대하여 대칭. 그 다음에 또 뭐에 대해 대칭했어? 이 파이에 대해서도 대칭했지?
네.
따라서 얘를 일반화하면 어떻게 나와?
n 파이.
그렇지. x는 n파이에 대하여 대칭이야. 자, 평행이동시킨 거 그대로 읽으시면 되니까 바로 탄젠트로 들어갈게. 나는 중학교 때 삼각함수 배웠던 것 같은데.
중학교 때요?
어. 아닌가? 난 중학교 때 배웠던 것 같은데? 삼각함수. 교육과정이 달랐으니까. 아예. 응.
흰 색깔 긴 게 없네. 자, y는 탄젠트 x. 얘가 어렵지? y는 탄젠트. 자, 얘는 결국에는 x축 y축에 대하여 점근선이 뭐였지 원래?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랑 이분의 파이에 대해서 대칭이지. 그치? 얘가 점근선이지. 자, 그러면 요 안에 그림을 그리면 되니까 어떻게 그려져? 그림이? 자, 요런 그림이었지, 맞아?
네.
자, 그래서 얘는 뭐에 대해 대칭이었지? 첫 번째? 영 콤마 영에 대해 대칭이야. 그림으로 볼 수 있는 거야. 자, 이제 한번 천천히 가볼게. 탄젠트에서 따져야 되는 거는 첫 번째 정의역, 점근선, 주기, 대칭성이야. 탄젠트는 최대 최소라는 값이 없기 때문에 요거를 최대 최소로 제외하고 정의역과 점근선을 추가해주면 돼. 자, 봐봐. 자, 우선 주기부터 갈게. 주기라는 건 그림이 하나가 끝나고 다시 새로운 그림이 나온 건데 탄젠트 그래프는 계속 어떻게 될 거야? 계속 요런 식으로 그림이 그려질 거야. 너네가 책만 주의 깊게 봤다면 나는 하나만 그리지만 너네는 몇 개를 그려? 무수히 많은 걸 봐야 돼. 자, 그러면 주기는 어떻게 돼? 요거 요거 하나가 뭐야? 주기야. 요거 하나. 됐어? 자, 주기 몇이야?
파이.
자, 이 번 정의역 갈게. 결국에는 안 되는 값을 제거하는 거잖아.
네.
안 되는 값 누구야?
점근선.
그렇지. 이분의 파이, 이분의 삼 파이, 이분의 오 파이 이런 애지. 자, 지금 얘네들은 왜 나온 거야? 주기가 파이라 그랬어.
네.
그러면 점근선이 이분의 파이면 그 다음 주기는 뭐야? 파이를 더한 이분의 삼 파이.
음.
그 다음 주기는 파이를 더한 이분의 오 파이일 거란 말이야. 그러면 얘네를 제외한 요렇게 나올 거란 말이야. 그치? 자, 얘를 좀 이쁘게 그리면, 이쁘게 쓰면 일반화해서 쓸게. x는 이분의 일, 삼, 오, 칠, 구 홀수네 이 엔 마이너스 일에 파이가 아닌 모든 실수.
네.
자, n은 뭐야? 정수. 영도 돼, 마이너스 일도 돼. 그래도 전부 다 어디로 가? 일로 가겠지. 오케이.
음.
자, 그 다음에 삼 번. 정. 아이씨, 뭐야? 정우영 뭐야? 점근선. 삼 번. 점근선. 내가 지금 이렇게 기운이 빠져있냐면 오늘 열 시 반부터 수업해가지고 어, 너무 힘겨워.
아, 아침 열 시 반. 여섯 시 반.
열 시 반부터 무슨 느낌이냐면 쉴 새 없이 말하고 있거든 지금.
아,
쉴 새 없이 말하고 있는데 진짜 미쳐버리겠어. 이게 주 마지막 주가 되면은 더 이상 말하고 싶지 않은 느낌 알아? 내가 원래 too much talker거든?
음.
Too much talker야. 나 진짜 장난 아니야. 막 우리 가족들이 막 질려해. 막 나 대화하면은 막 이어서 말 그만하라 막 입 막고 막 이런단 말이야. 근데 와, 나도 주 육 일을 이렇게 딱 말하고 나면 집에 가면 누가 말 시키잖아? 그럼 대꾸도 안 해. 말하는 게 되게 숨차 진짜. 응. 생각해봐. 너, 너네 일 분 스피치 시켜도 말 못할 텐데 지금 칠십 분 스피치를 하고 있는 거야 나는. 자, 점근선 x는 얘를 그대로 갖다 쓰면 되는 거지? 이분의 이엔 마이너스 일에 파이 이런 식으로 갈 거야. 그치? 자, 사 번 대칭성. 탄젠트에서는 뭐 선대칭은 따질 수가 없고, 어, 따질 수가 없고 점대칭만 따집니다. 지금 이 점에 대해 뭐야? 대칭이지? 자, 영, 영 대칭이야. 주기가 뭐라 그랬어 방금?
파이,
파이래. 그럼 그 다음 대칭은 뭐겠어?
파이 컴마
그치. 쭉쭉쭉. 그러면은 뭐에 대해 대칭이야 일반적으로?
엠 파이.
그렇지. 얘는 n파이, 영에 대하여 대칭을 띠겠지. 자, 탄젠트 이동된 것도 좀 볼게요. 음, 좀 어렵다 했으니까. 끝나고 집에 가서 뭐해?
저요?
응.